친구들이 사라져 있더라고.
12시 됐을 때 불 끄고 잤어.
조선시대인 줄 알았어.
그렇게 목숨 걸 필요 없는데 공부를 열심히 하잖아.
근데 좀 약간 불의를 보면 못 참나 봐.
공무원을 양성한 학과? 이런 건 아닌 것 같아. 행정학이 잡학이라고도 하잖아. 그 정체성을 잘 모르는 친구들이 많더라고. 내가 여기를 왔는데 배우다 보니까 행정이 뭔지도 모르겠고
모든 거를 포괄적으로 배우는 학문이어가지고 막연하게 들리는 얘기들이 좀 있잖아.
나는 워낙에 목표의식이 뚜렷하고 좀 자부심이 넘쳐서 없었어.
근데 물론 그런 것들을 구체적인 영역이랑 같이 연결해가지고 공부하면 충분히 시너지가 있는 과인데 나 처음에는 좀 아, 내가 이렇게 공부하고 있는 게 맞을까? 약간 이런 생각은 했던 것 같아.
내가 새내기 때 이제 새내기 배움터를 갔거든? 취침 시간을 정해주셨어. 그리고 술도 맥주 한 캔 1인당. 우리는 먹다가 너무 양심에 찔리고 막 말을 들어야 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12시 됐을 때 불 끄고 잤어.
애들끼리 술 이제 뭐 약간 마시면 다 안 먹고 남기는 거야. 그래서 나는 애들 술 안 먹고 있으면 나는 혼자 이제 소주 이렇게 싹 하고 이렇게 막.
근데 이게 친구들이 노는 걸 싫어하는 게 아니라 정해진 규칙이 있으면 그거를 따라가려고 하는 것 같아. 모범생들이 많아서 그런가?
아까 분위기도 사실 좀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
남자랑 여자가 이렇게 조금 따로 노는 그런 분위기가 있지 않아?
무슨 나는 여기 조선시대인 줄 알았어. 나는 초중고를 남녀공학 합반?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아,
근데 약간 대학교 와가지고 애들 왜 이렇게 낯을 가릴까?
좀 적응 안 됐겠다. 그렇다고 막 안 친한 건 아니거든? 근데 막 다른 학과에 비해서 좀 덜 친한, 덜 어울리는 그런 건 조금 있는 것 같아.
응. 맞아. 애들이 좀 점잖은 거랑 조금 같이 연결돼가지고 확실히 좀 스캔들을 안 만들려고 하는?
그런 건가?
그렇지 않아?
근데 CC가 안 생기는 건 그건 또 아니야.
그래. 다 전쟁통에도 애기 낳았어.
어.
그렇지.
<laughs> 아니.
우리 수업 중에 정책 제안 같은 거 만드는 또 수업이 있어가지고 이색적이고 재밌는 거를 되게 많이 요구하시더라고. 그래서 우린 그것이 알고 싶다 콘셉트로 해가지고 그런데 말입니다. 막 이런 거 얘기하면서 막 따라하면서 하고 하얀 장갑 끼고 커팅식 하고 있고 막 그러면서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나는 실용적으로 청소년 성교육 어떤 그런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어줘야 된다. 약간 이런 것도 하고. 그리고 확실히 근데 행정학과 왔을 때 공무원 준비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지 않아?
사람들이 공무원 한다 그러면 그냥 뭐 할 거 없어서 공무원 하는 거 아니야? 나쁜 말로는 막 도피한다고도 하고 나는 공무원이 되고 싶어서 입학하긴 했는데 주변에 보면은 그냥 뭐 성적 맞춰서 온 친구들도 다 공무원 준비를 하니까.
나도 보면 어느샌가 친구들이 사라져 있더라고.
아, 맞아.
어느샌가 신림인가 노량진으로 다 떠나 있고 소식 없으면 그게 간 거야.
근데 꼭 공무원만 되진 않아. 약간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회계사나 은행 쪽으로도 진출하시는 선배들 되게 많고.
행정학과의 전공 중에 법 과목이 있잖아.
아, 맞아, 맞아.
헌법이나 행정법 약간 이런 것도 공부하면서 로스쿨로 가시는 선배분들도 되게 많다고 하더라.
어, 맞아. 근데 솔직히 필요 없잖아, 공무원 되려면. 그렇게 목숨 다 걸 필요 없는데 공부를 열심히 하잖아.
나도!
나도 솔직히 그게 되게 위험한 생각이긴 해.
필요 없잖아. 약간 이런 마인드보다는 확실히 plan B를 생각해가지고
어, 맞아. 어차피 열심히 하던 애들이 붙거든.
학점을 그래도 챙겨놔야지.
어, 발을 이렇게 하나씩 걸치고 있어.
길 가다가 보면 공공설비 같은 거 있지. 뭐 예를 들면 장애인 전용 시설이라든지 뭐 엘리베이터라든지 아니면 옆에 잡고 갈 수 있는 봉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설치가 안 돼 있거나 관리에 하자가 있다든지 약간 그러면은 그냥 보고는 못 지나가.
공공복지에 관심이 많구나.
내가 좀 약간 좀 불의를 보면 못 참나 봐.
아,
그래가지고 그런 거 보면 막 전화하고 가야 돼. 민원 넣고 가야 돼.
오, 진짜? 친구들이 항상 나한테 유별나다고 말하는 게 있는데 나는 좀 연예인 중에 탈세하는 연예인 있잖아.
음,
그런 연예인들이 나오는 드라마나 뭐 예능 이런 거를 혼자서 보이콧해.
왜?
난 탈세도 엄청 큰 잘못이라고 생각하거든. 내가 지금 받는 서비스들 다 세금으로 이루어지는 거잖아. 근데 그런 연예인들은 그런 의무를 진 거란 말이야. 그래서 나는 안 봐. 목표의식이 뚜렷한 친구들에게 입학을 추천해. 다양한 학문들을 배우기 때문에 내가 뭘 배우고 있는지 흔들릴 때가 있거든. 목표의식이 있는 친구라면 흔들리지 않고 행정학에 대해 더 잘 배울 수 있는 것 같아.
이 사회 전반에 이루어지고 있는 정책이나 제도에 대해서 왜 이루어지고 있는지, 왜 필요한지를 배우기 때문에 난 사회 전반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한테 추천해.
제가 화요병이 도졌어요. 유전질환인 것 같아요.